썬토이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봇을 보여줄 거예요. 근데 로봇으로는 못 보시라는데 그걸 갖고 놀아볼게요. 얘는 R이에요. 얘는 D고요. 얘는 C고요. 얘는 W예요. 가지고 놀아볼게요. 팀을 정할게요. 팀을 다 정했어요. 가지고 놀아볼게요. 헤이, 우리 싸우자. 경주 자동차로. 에이, 좋아. 벌써는 내가 1등 할 거야. 안, 준비, 나이스. 내가 이겼어. 한판 봐준다. 이렇게 부스, 터브, 뚱뚱뚱. Oh my God, 우리가 또 졌어. 합체! 우리도 합체하자! 엥, 엥, 무, 1등이다. 네가 1등이야. 이제 경주자동차 놀이 그만하고 대결하자. 불 끄는 놀이. 삐용 삐용. 불났어요. 엥? 불 다 껐어. 너도 해봐. 불 다시. 너도. 등 아야. 나는 못해. 소방차가 아니야. 에휴, 그럼 다시 해보자. 불 끄겠습니다. 이렇게 해보자. 불. 다 됐어. 너도 해봐. 다시 물. 너는 물 발사해. 물. 오, 잘했어, 친구. 내 실력 좀 돼. 이제 갖고 놀았으니까 이제 그만하고 정리해볼게요. 다 정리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.